꿈입니다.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전할 다음 세대를 키우기 위해 늘 꿈꾸기 때문입니다.
셰프의 주방입니다. 우리들은 택하신 하나님의 그릇들이고 그러한 그릇들이 모여있는 곳이 성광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에너지 충전소입니다. 매일 새벽 설교 영상을 통해 하루의 에너지를 얻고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오아시스입니다. 왜냐하면 나의 영혼의 갈급함을 채워주기 때문입니다.
숨길입니다. 들숨 같은 생명의 말씀과 날숨 같은 치유와 회복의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는 곳이길 소망합니다.
더 낮은 마음으로 성도 간 교제하고 더 높은 믿음으로 굳게 서는 하나님 보시기에 최고로 아름다운 성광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속가능한 믿음 생활로 성숙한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세상은 변하고 그 변화는 불확실하지만 우리 교회는 여전히 확실하고 변함없는 하나님의 진리를 추구하는 교회임을 확신하고 기대합니다.
우리 교회 창립 사십삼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교회를 더욱더 사랑하는 예배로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월은 교회 창립의 달입니다. 사십삼 년 동안 우리 교회를 통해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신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보며 더욱더 교회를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부모 세대를 위한 가을 성경학교 Changing Future가 시월 이십구일 주일 오후 한 시 교회에서 열립니다. 온전히 부모 세대를 위한 가을 성경학교입니다. 어린 시절 참여하였던 성경학교를 다시 한번 경험하면서 은혜 가득, 기쁨 가득, 변화 가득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로 교회와 나라와 열방을 세워가는 백년 기도운동이 시월 이십일일 토요일 밤 아홉 시부터 시월 이십이일 주일 밤 아홉 시까지 이십사 시간 진행됩니다. 이십사 시간 중 한 시간을 맡아 파수꾼으로 기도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일 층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스라엘 이집트 성지순례 신청을 받습니다. 성지순례를 통해 신앙의 성장과 성경에 대한 폭넓은 이해, 성도 간의 깊은 교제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녀세대 기도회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시간이 시월 육일 금요일 저녁 열 시 사 층 에이마이홀에서 있습니다.
젊고 뜨거웠던 우리의 모습 모두 기억하시나요? 우리 정말 젊고 즐거웠잖아요. 자녀들의 성경학교와 캠프를 보면서 나도 그랬지 하며 부러우셨죠? 그래서 부모 세대의 가을 성경학교를 준비했습니다. 시월 이십구일 주일 성광교회에서 기쁨과 행복, 은혜와 변화를 위한 시간 함께해요.
하나님은 사람과 세상을 지으실 때 한계를 설정해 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상의 삶에서 어떤 한계에 부닥치는 상황에 얽매여 있을 때 슈퍼맨처럼 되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허락하시지 않는다는 거죠. 나는 슈퍼맨이 되고 싶다. 이 말은 바꿔 얘기하면 나는 한계가 없는 인생을 살고 싶다. 이런 우리의 소망일 수 있습니다. 나는 무한한 존재가 되고 싶다. 전능한 존재가 되고 싶다. 그러나 그것은 유혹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유혹은 건강하지 않은 것입니다. 한계를 대하는 우리의 자세 첫 번째는 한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한계를 알고 지혜롭게 결정하셔야 합니다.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 한계를 통해서 나는 지금 건강한 상태인지를 체크하셔야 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한계가 여러분을 더욱더 건강함으로 나아가게 되는 하나님의 통로요, 하나님의 도구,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도구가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몸은 한 지체가 아니라 여러 지체로 되어 있습니다. 발이 말하기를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속한 것이 아니다 한다고 해서 발이 몸에 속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또 귀가 말하기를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속한 것이 아니다 한다고 해서 귀가 몸에 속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온몸이 다 눈이라면 어떻게 듣겠습니까? 또 온몸이 다 귀라면 냄새는 어떻게 맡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